중도일보가 소개하는 2024년 띠별 운세. 2024년 호랑이띠의 전체 운세는 이란격석격으로 무지몽매한 사람이 바위를 깨뜨리고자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격이라. 무모한 일인 줄 알면서도 달려드는 때로서 주위 사람들의 근심 걱정만 하게 할 것인바 빨리 포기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임을 알라. 1938년생. 내 것만으로도 충분하니 욕심내지 말라. 이미 가진 것을 소중히 여기고 과욕 부리지 말라는 뜻으로 보입니다. 1950년생. 양보하면 오히려 득이 된다. 기회가 왔을 때 눈치 보지 말고 잡으라는 말로 풀이됩니다. 1962년생. 남의 떡이 커 보이는 법이라. 욕심을 부리는데 있어 주의하라는 뜻으로 보입니다. 1974년생. 부동산 매매 운이 아주 좋으리라. 주택 또는 토지를 구매하는 데 있어 좋은 기운이 있다는 말로 해석됩니다. 1986년생. 사업상에 많은 이익이 생긴다. 사업을 하고 있다면 과감한 투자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. 1998년생. 이제야 물고기가 물을 만난 때라. 물을 만난 물고기처럼 활발한 활동을 하라는 뜻으로 보입니다.